안보협력 파트너라는 새로운 브랜드 가치를 제시해야 합니다.
대통령님께서 등장하고 계십니다. 대통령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서울 ADEX 이공이오 개막을 우리 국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랑스러운 K방산과 항공우주산업의 눈부신 성과를 이 전시회를 통해 전 세계에 선보일 수 있게 돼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참으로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방위산업 사 대 강국은 결코 불가능한 꿈이 아닙니다. 이미 민간의 기술력과 발전 속도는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국방개혁에 민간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첫째, 과감하게 투자하겠습니다. 두 번째, 속도를 높이겠습니다. 셋째, 기업들이 함께 성장하는 생태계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방위산업과 항공우주산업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고 우리 국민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자랑스러운 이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통령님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자주국방을 해결하지 못하고 국방을 어딘가에 의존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하는 국민들이 일부라도 있다는 사실이 저는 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국방은 우리 스스로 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할 수 있다. 그러려면 여러 가지 이제 조치들이 필요하겠지만 하나의 핵심적인 기반은 역시 방위산업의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방위산업 발전이라고 하는 게 그냥 무기 잘 만든다 수준이 아니라 최대한 국산화하고 또 시장도 최대한 다변화해서 큰 하나의 산업으로, 세계를 향한 산업으로 발전시켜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능력 있고 의욕 있고 또 기술이 있으면 당당하게 정당하게 참여해서 기회를 얻을 수 있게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위 이제 생태계 조성에 심혈을 기울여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스타트업이든 중소기업이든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발전에 필요한 핵심적인 부분들을 요약해서 최대한 많이 의견을 내주시기 바랍니다.